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4 잡지식 채널 피파 김유베입니다. 낮게 깔아차며 골대를 찌르는 시원한 DD슛. 그런데 왜 당신의 DD만 전성기 소녀시대 마냥 여리여리하게 날아가 상대 골키퍼에게 안겨주는 것인가? 박스의 지배자 DD슛을 파헤치러 들어가보자. 주둥이로 쉽게 설명을 하자면 DD가 아니라 DD다. DD 이렇게 잔망스럽게 누르는 게 아닌 DD 첫 번째 D를 누르고 있는 상황에서 게이지 차는 시간을 주고 D를 다시 눌러 발동. 그러다가 타이밍이 늦어서 그냥 D슛이 나가버리는데 그럴 수 있다. 먼저 박스에서 슬슬 걷다가 차는 DD슛은 파워가 약한 경우가 많다. 걷는 드리블을 하면 공이 발에 붙어 있는데 슛을 차는 데까지의 시간이 짧다. 당연히 게이지가 부족하니 슛이 약할 수밖에 없다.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보자. 첫 번째 D의 게이지가 차는 시간을 주면 될 것이다. 걷는 것을 예로 들었으니 반대로 달리는 상황에 DD슛을 차보는 것이다. 달려갈 때 공은 발에서 멀어지는 순간이 있다. 이럴 때 피파는 슛이나 패스, 개인기가 발동되지 않는 약간의 텀이 있다. 공이 발에서 멀어지는 순간 충분히 D를 누르고 있으며 게이지를 채워주고 다시 D를 눌러 슛을 때리면 공을 강력하게 후려칠 수 있다. 두 번째, 논스톱 빨리 DD슛이다. 여러분에게 보통 안타까운 상황을 만드는 선입력을 이용하는 것인데 간단하다. 패스가 오는 순간 미리 D를 누르며 게이지를 채우는 것이다. 그리고 공이 도착할 때 D를 눌러 공을 강하게 치는 것이다. ZA 혹은 ZS 상황에 논스톱으로 이런 DD를 후려치면 파워도 강력하고 상대가 키컨을 할 여유가 없어 어이없는 방향 미스만 나지 않는다면 성공률이 높은 좋은 슛이다. 비슷한 예로 정지 DD슛이 있는데 패스가 오는 공을 받아놓고 움직임 없이 그대로 차는 것이다. 축구하다 발가락으로 슛을 때렸을 때 강력하게 나가는 느낌과 유사하다 생각하면 된다. 마지막은 박스 안에서 유용한 스킬인 터닝 DD슛. 상대를 등지고 심리전을 거는 상황에 방향키로 돌아서고 DD슛을 차는 스킬이다. 공격수는 골대 쪽으로 최대한 몸을 돌린 후에 슛을 날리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선입력을 대입시키는 것이다. 등지고 있는 상황에 방향키로 돌아준다. 물론 이때가 수비가 움직이는 반대 방향 혹은 수비가 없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다음 상황에 유리하고, 방향키를 눌러주는 순간 첫 번째 D를 누르며 게이지를 채운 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몸을 틀었다 싶으면 냅다 두 번째 D를 후려쳐 버리는 것이다. 걷는 상황에 DD슛은 약하다고 했다. 하지만 걷는 상황에도 DD슛을 많이 때린다. 상대의 키컨을 보고 빈 곳으로 차거나 확률이 높은 방향으로 차는 것이다. DD의 타이밍을 안다면 위에 잡스럽게 설명한 상황을 머릿속에 생각하며 차지 않아도 상황마다의 타이밍이 손에 익는데, 이렇게 되면 DD슛의 마스터가 되었다고 보면 된다. 랭커 프로게이머도 여러가지의 이유로 DD슛의 입력이 안 되어 홈런을 때리는 경우가 많으니 DD슛을 연습하다 실수를 하더라도 실망하지 말자. 구독하면 캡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